잠깐만요. 편측성 난청인데 일반 보청기 하신다고요? 절대 하지 마세요. 특수보청기 종류 두 가지와 장점 소개해 드릴게요. 특수보청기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. 크로스 형태와 골전도 형태인데요. 먼저 크로스 형태 보청기부터 알아볼게요. 자, 크로스 보청기는 잘 들리는 쪽엔 일반 보청기, 못 듣는 쪽에는 크로스 형태 보청기를 사용하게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잘 듣지 못하는 쪽에 나는 소리를 크로스 형태 보청기가 잘 들리는 쪽의 보청기로 무선통신으로 넘겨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를 했을 때 좀 더 명확하고 또렷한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대부분의 크로스 보청기는 오픈형 타입으로 나오기 때문에 착용감이 편리하고 무엇보다 편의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블루투스라든지 충전식 방식으로 출시가 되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골전도 보청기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. 우리가 소리를 들을 때 귀를 통해서 소리를 듣기가 어렵다면 이 뼈를 통해서 소리를 듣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골도 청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어야 한다는 제약은 있지만 직접 삽입을 하는 형태가 아니라 귀 유양돌기 쪽에 붙이는 타입이기 때문에 만성 중이염이나 혹은 소이증처럼 외이도에 직접 삽입이 어려우신 경우에 사용되고 있어요. 이 경우에는 수술형과 비수술형 타입의 제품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됩니다.